벌써 어학사전에서 찾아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제 이 능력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학사전에서 이제 찾아보게 되면 저렇게 표현하더군요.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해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최소한의 힘, 그거를 이제 능력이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실력이라고 말하고 하는 부분은 그 상위 개념이다라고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능력은 있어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거를 토대로 한 실력에 대한 부분 등을 평가하는 것이다. 그래서 실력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잘하는 것에 대한 정도. 그래서 우리가 능력에 대한 표현을 쓰게 될 때는 능력이 있다, 없다라고 우리가 흔히 표현을 하게 되고, 실력과 관련된 측면에 있어서는 실력이 좋다, 나쁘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뜬금없이 이 용어에 대한 부분 등을 꺼내들게 된 부분이 우리 시장과 투자 환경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 경제와 주식시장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실력을 구분짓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지난 8월달 주식시장이 상당히 좀 환율의 스트레스를 받고 고단함을 느끼는 상황을 우리가 겪어왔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시장에 대한 믿음이 약해져 갈 때, 그럴 때 스스로 내가 자문하는 부분 등이 분명 필요하다라는 거죠. 과연 우리 주식시장에서 우리 경제가 코스피 3000포인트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최소한의 힘을 갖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만약 시장에 대한 전망을 낙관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 코스피가 3500을 돌파하기 위한 실력을 겸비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만큼 경제가 잘 되어 가고 있느냐 안 되어 가고 있느냐를 좋다 나쁘다에 대한 평가 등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하는 부분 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힘들다라고 느껴지게 되는 부분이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어중간하게 우리 코스피가 현재 3200과 3300에서 계속 조금 방황을 하다 보니까 지금의 상황을 실력이냐 능력이냐에 대한 부분에 평가가 하기 어려워진 상당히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힘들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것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지만 저는 우리 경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한 부분 등을 체크하는 것이 보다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코스피가 2000포인트 시대에 있었을 때도 지금보다 실적이 더 잘 나왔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17년도, 18년도. 그때 당시에는 코스피가 암만 오른다 하더라도 2600 한번 터치한 게 전부였었던 거죠. 그러면 당시에 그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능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냐. 바로 전 세계 경제에 내놔도 창피하지 않을, 그리고 뒤떨어지지 않는 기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2600까지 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에 왜 우리가 3000을 못 왔었었는지 그거를 체크해서 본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할 가계의 금융자산 투자가 부족했기 때문에, 우리 자산을 사랑해주고 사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능력, 기본적인 힘이 부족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미국은 그렇게 플랫폼 기업들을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고 몰아주는 현상을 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정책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실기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을 우리가 한번 봐볼까요? 과연 우리는 기본적인 능력을 갖고 있느냐? 기업 괜찮죠? 어쨌든 지금 기업들의 실적이 끌어올려지고 있고 지금 변화하는 글로벌 정세에 따라가려 하는 기업들의 행동적인 부분들은 우리가 점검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가계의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되어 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탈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리고 정책적인 점 걱정되죠. 뭐 지금 선거다 뭐다 이런 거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예전에 기업 혼자 코스피를 버티게 만들었었던 것과 비교해서 본다라면은 이들의 지지층을 우리가 간과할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지금 우리는 능력적인 측면에 있어서 시장을 신뢰할 수 있는 측면 등이 분명히 있는 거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필요 조건이 무엇인지 이거를 지금 우리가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 자극제가 연말과 내년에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능력과 실력에 대한 부분을 점검하자라고 하는 부분 등은 이렇게 좀 지수가 혼란기에 조금 정체되어 있는 구간에 들어올 때 여러분들이 좀 시장에 대한 진단 이런 것들을 어찌 하느냐, 그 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던 부분이고요. 사실 또 주식시장에 실제 참여하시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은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에 대해서 조금 동떨어지고 원론적인 얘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투자라고 하는 것이 자기 편의적인 측면이 영향을 줄 수밖에는 없는 거거든요. 적절한 비율을 들어보자면 오늘 한국 월드컵 예선이 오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도 아마 우리 국가대표팀과 이라크의 경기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보지는 못했는데 0대 0으로 끝났어요. 그러면서 이제 분석된 내용에서 많이 나왔었던 거는 침대 축구 얘기가 가장 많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뭐 0대 0으로 끝나고 그에 대한 분석 기사가 침대 축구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뻔하지 않습니까? 어떤 얘기들이 그 방송 중에 나왔을지 분명히 또 들어넣었다. 게임이 속개되지 않는다. 답답하다. 저거는 조금 잘못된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을 겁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실력이 상대 객관적인 실력이 뛰어난 우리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그렇게 게임이 늘어지고 무조건 부딪히기만 하면 넘어지는 이런 선수들을 보게 되면 좀 심하다 생각할 수밖에는 없죠. 그런데 만약 저희가 뭐 이라크어를 알 수는 없지만 이라크에서 중계된 중계진들은 그 똑같은 경기 장면을 어떻게 방송했을까요? 제가 뭐 이라크어를 알 수도 없고 그 방송을 본 적도 없지만 분명히 이런 편애적인 방송을 했었을 겁니다. 우리 선수들의 투혼이 느껴진다. 심판은 뭐하고 있는 거냐? 저렇게 심한 태클을 하는데. 이런 표현을 분명히 썼을 거라는 거죠. 제가 이런 내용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지금 시장에 대한 시장의 위치를 평가하려 할 때 그런 편애적인 의견이 분명히 많이 담겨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문제의 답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호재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고 악재를 분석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시간을 분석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사안이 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그 내용을 이제 포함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당일에 대한 대응 전략, 시장 진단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